먼저 한번 해봐도 되죠.
어, 마늘님 용사?
응, 보고 있어.
하나.
아니 내려왔다. 내려가 필, 필, 필.
뭐 이건 무슨 각이야?
아.
올라갔어, 올라갔어, 올라갔어.
와, 미친 거 아니야?
아, 나이스.
이런 스텝이 나왔어?
나이스. 이거 와리월드 필이 있어서 빼도
필이야. 아,
상추 것 같은데 그러면?
내렸을걸?
필이야.
상추 다운, 상추 다운, 상추 다운, 상추 다운이야. 일 문 일 다운, 일 문 다운이야.
와,
거잖아.
어, 나이스.
얘
보급 진짜.
없어, 나도 뭐야? 쓰리깡.
와, 이렇게 되면 나도 그냥 옛날에 연구해놨던 거 다 공개해야겠다.
어, 지렸다.
아, 안녕하세요. 최근에 아까 인트로에서 보신 영상처럼 저런 삼 밀리미터 단 스텝 나온 거에 살짝 충격을 받아가지고 저도 알고 있던 거 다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솔직히 옛날처럼 뭐 이렇게 투점프 이런 건 이제 보급 스나돌이 십 년 동안 투점프하고 투점프 맞고 이랬기 때문에 거의 안 통합니다. 열 번 하면 한두 번 통할까 말 거예요. 진짜 검정 고무신 분은 제 조카 동생도 잡습니다. 그래서 요즘 나온 기술이 상대로 하는데 컨사이를 많이 본다. 여기에서 여기 일자에 선 맞추시고 여기 에임 여기다 대시고 에임을 대고 가니까 딱 저 위치에 사람이 없어도 이렇게 위로도 바로 끌어치기 하거나 이러면 상대가 되게 엄청 빠르게 느껴집니다.
와, 씨발, 뭐야?
그 다음은 녹디 각도기 백 샷. 옛날에는 뭐 녹디 이런 데를 본다 치면 녹디 투 점프 뭐 여기서 이렇게 길게 뛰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뜨잖아요. 아니면 뭐 원점프로 뭐 이렇게 뛰거나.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솔직히 거의 안 통해요. 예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초반에 라플한테 바로 기역자로 가달라고 합니다. 저는, 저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대기를 해요. 저는 여기서 녹디 에임 딱 맞춰놓고 대기를 하고 라플한테 기역자에 가달라 하고 실각 체크하고 컨사이 체크하고 가운데 체크를 해달라 해요. 초반에 녹디스나 보는 스나들이 엄청 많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
와, 이것도. 근데 진지하게 반응이 안 된다, 이거.
예, 방금 녹디 각도기 백 샷. 자, 그리고 아까 인트로에서 보신 삼 밀리미터 잡기 스텝. 제가 제일 충격 먹은 건데, 저 옛날 삼 밀리미터를 보면 어떤 스텝들이 있었냐면, 어, 미키님이 제일 먼저 하셨던 뭐 흰줄 맞춰놓고 권총 모양의 에임을 댄 다음에 이렇게 나가는 거, 요거 하나 있었고, 옛날에 울산 키라 형이 쓰던 거, 여기 점 두 개, 점 두 개, 그 다음에 여기 점 한 개 만나는 점에다가 에임 대고 놓고, 컨사에 카라리 치고 가운데 카라리 치고 삼 밀리미터 불킹, 뭐 요런 게 있었는데 요즘은 요런 게 안 통합니다. 옛날에는 뭐 이렇게 한 삼 밀리미터 앉아있거나 뭐 이렇게 해서 에임 길게 두고 있거나 뭐 이렇게 있었는데 요즘은 삼 밀리미터를 요렇게 봅니다. 그러면 저렇게 삼 밀리미터 불킹 나오는 게 나오기 전에 여기 머리가 보여서 머리 보이면 딱 똑 쏘면 삼 밀리미터에서도 안 죽습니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예, 그래서 요즘 나온 기술이 여기다가 에임 대시고 라플이랑 캐릭터를 맞추셔야 돼요. 쇼포지랑. 그 다음에 왼벽 점프 쇼포지가 한 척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
오, 아예 에임이 안 가네.
그냥 이렇게 하면 라플인 줄 알고 그 다음 스나 노릴 때 바로 죽습니다. 그 다음에 녹디 각 잡고 투점 백 샷 하는 거. 옛날에는 뭐 투점 백 샷을 하면 뭐 그냥 대충 여기다 에임 대놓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끌어치는 요런 느낌으로 했는데 요즘에는 이런 끌어치기 하는 시간에 상대방은 대기 중이기 때문에 그 시간에 오히려 레드가 럽샷이 나거나 못 잡습니다. 그래서 아예 에임을 대고 가버려요. 이게 녹디를 자주 보는 스나들이 있기 때문에 대충 에임을 요런 데 대시고 그래서 투점프로 이러면 아예 에임을 대고 가기 때문에 블루 입장에선 개빨라요.
어, 럽샷.
Mission failed.
이런 걸 알고 하고 모르고 하고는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은 투점 백 샷 개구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투점 백 샷을 하고 그냥 개구리를 바로 뛰어버립니다. 이런 느낌으로. 반샷도 잘 맞고 이게 상대가 잡기가 힘들어요. 되게. 투점 백 샷하고 앞에 뭐, 머리 박으면 됩니다. 이렇게.
Mission.
자, 그 다음에 나는 백 샷으로 나가는데 상대방한테 불킹으로 보이는 기술 네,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발꼬락도 막 촐싹촐싹거리면서 나와가지고 되게 빨라 보입니다.
와, 이거 반응도 못했는데?
Mission failed. Red team win.
그리고 이거는 컨사이 스나, 되게 에임 짧게 두는 스나들한테 좋은 기술. 여기서 가운데까지 백 샷을 해버립니다. 이러면 상대 스나가 놓치게 돼요. 컨사이에 저렇게 정직하게 있는 스나들은 거의 웬만하면 놓칩니다. 제 경험상.
요즘은 진짜 에롱스나 대놓고 보는 게 힘들어요. 별의 별 기술이 다 나와가지고. 네, 그리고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반동샷 패줌. 이거는 약간 뭐 실용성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뭐 일 대일이나 이런 건물 뿌리기 좋은 용도. 솔직히 반동샷으로 일 밀리미터 그냥 감으로 따기도 쉬워가지고 같은 팀이 죽어가지고 히스 나오는 걸 관전하고 있는데 왼쪽 아래 관전자가 떠있다. 여기다 에임 대시고 요렇게.
Mission failed.
그 다음에 반동샷 잡는 벙커 스나 있는 애들 잡는 스텝인데, 보통 반동샷 잡는 스나들이 이렇게 반동샷 하면 저렇게 벙커에 서서 반동샷을 잡아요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저걸 잡는 스텝 갑니다.
안 보여. First kill!
어, 에임이 좀 짧게 오네.
그 다음에 앉아서 쏘는 것처럼 보이는 반동샷 잡는 기술. 삼보가면 반동샷 하는 스나들이 되게 많아요. 이렇게, 아, 이렇게. 근데 제가 옛날에 이걸로 또 뻥한 척 핵의심 받은 적이 있는데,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이렇게 에임 두다가 반동샷 하는 게 보여요. 그럼 반동샷 떨어지는 착지 지점이 이쪽이잖아요. 여기서 반동샷 하는 거 보이면 일어나서 쏘고 앉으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앉아있는 걸로 보입니다. 반동샷한테 죽을 수가 없어요. 아니, 상대 시점을 봐야 돼.
음, 대가리밖에 안 보이네.
그래가지고 이 기술들을 랭커 중에 라플 중에서도 스나 반응 빠르기로 유명한 키티 맹밍이한테 모니터에 코 박고 대기 좀 좀 해달라고 부탁했거든요. 한번 볼게요. 이거 너 나 잡아볼래 그냥? 이렇게 해서 여기다 에임을 대고
어디지? First kill!
와, 씨발, 뭐야?
일자선 맞추시고 점에서
어디지?
와, 이거, 와, 이것도.
이렇게 하면
근데 진지하게 반응이 안 된다, 이거.
또 왼벽하고 쇼 캐릭터랑 맞춘 다음에 왼벽 가서
Revenge shot.
오, 오, 아예 에임이 안 가네.
여기다 에임 대시고
보여.
어, 럽샷. 어, 럽샷.
와, 와, 이거 반응도 못했는데?
여기서 가운데까지 백 샷을 해버립니다. 그러면
어, 에임이 좀 짧게 오네.
어디지?
Revenge shot.
음, 대가리밖에 안 보이네.
아니, 상대 시점을 봐야 돼.